안녕하십니까. 복부인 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배우남입니다. 오늘은 향동에 나와 있습니다.
향동 현대테라타워 DMC 지식산업센터에 나와 있는데요. 복부인도 관심이 많은 건물입니다. 그리고 공원으로 조성되는 칠 층 매도 의뢰가 있어서 직접 현장을 방문하게 되었는데요. 드론을 날려서 주변을 살펴보고 개발 호재를 살펴보겠습니다. 바로 보시는 곳이 지식산업센터 현대테라타워 디엠씨입니다. 이곳 향동에 들어서는 건물 중 제일 규모가 큰 매머드급 건물입니다. 현대테라타워 디엠씨는 이 년 전 분양 당시만 해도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는 물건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시기가 이래서 매도 물건이 속출하고 있지만 주변의 어떤 건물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는 아주 훌륭한 건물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삼백구십육 번지 준주거지역 지구단위 계획구역이며 대지면적 이만 천구십구 점 오사 제곱미터 육천삼백팔십이 점 육 평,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오 층까지 주차 대수 천백육십오 대, 법정 주차 이백이십팔 퍼센트의 주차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용도별로 지식산업센터 제조형과 업무형, 그리고 근린생활시설과 문화 및 집회시설이 혼재된 건물입니다. 층별 구성은 지상 칠 층부터 십오 층까지 섹션 오피스, 지상 이 층부터 육 층까지 차량을 앞에 세울 수 있는 제조형 공장, 드라이브인 호실이며 지상 일 층은 상가, 지하 일, 이 층은 지하 주차장과 제조형 그리고 상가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하까지 드라이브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향동 현대테라타워 디엠씨 지식산업센터의 매도 물건은 지상 칠 층에 위치한 섹션 오피스로서 전용면적 삼십오 점 이팔 제곱미터, 십 점 육칠 평, 삼십육 점 오사 제곱미터에 십일 점 공오 평의 물건들로 무피와 마이너스 피가 가능한 매물들입니다. 향동 현대테라타워 디엠씨 지식산업센터는 혁신적인 설계와 업무 효율을 높이는 멀티 커뮤니티로 진화된 공간을 자랑합니다. 축구장 약 열아홉 배 규모의 압도적인 랜드마크 스케일로 지상 칠 층에 약 이백사십 미터의 조깅 트랙과 조경시설, 휴게시설, 유튜브룸, 카페테리아 등을 갖춘 지상 워라밸 루프탑 공간을 계단식 구조의 개별 테라스가 제공되는 쾌적한 업무 환경의 층별 테라스 오피스 형식의 전망 테크, 휴게소, 스트레칭 테크, 조경시설 등이 조성된 청정 휴게공원인 스카이파크 등 빅 아이디어를 키우는 혁신 공간입니다. 그중 단연 돋보이는 층으로 바로 지상 칠 층입니다. 대부분 편의시설이 모여있는 층은 바로 칠 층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입주민이라면 바로 이 칠 층을 꼭 이용하셔야 하는데요. 바로 칠 층에 입주하시면 이 편의시설을 같은 층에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현대테라타워 디엠씨 지식산업센터는 상암 디엠씨와 창릉신도시의 중심이자 향동 도시 지원용지 내 골든블록에 위치한 최중심 입지 비즈니스 특권을 누릴 수 있으며 여의도로 통하는 서부선과 연결되는 고양선, 향동지구 역세권과 창릉신도시 개발, 지티엑스 에이 노선과 약 이십이만 제곱미터의 수색 역세권 개발 등 대규모 개발 호재의 수혜지가 바로 향동입니다. 회의실, 카페테리아, 옥상 정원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비즈니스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는 경쟁력 있는 혁신 커뮤니티, 상암 디엠씨 업무 수요와 향동지구, 창릉 신도시의 풍부한 비즈니스 수요가 확보된 바로 이곳, 오직 향동입니다. 기업을 키우는 자리, 성공을 부르는 자리, 고양선 향동지구역 초역세권, 향동역 신설로 서울을 더 빠르게 진입할 수 있는 비즈니스를 넓히는 광역 쾌속 교통망으로 매머드급 수요가 확보된 비전 입지 향동 현대테라타워 디엠씨 지식산업센터입니다. 대형화, 복합화, 직주 근접화로 다양한 수요 특성을 고려한 첨단 제조형 아파트형 공장에서 복합 오피스 형태로 변화하는 현대테라타워 디엠씨는 취득세, 재산세, 법인세 등 다양한 세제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입니다. 향동 현대테라타워 디엠씨 지식산업센터는 바로 지금 무피, 마피로 줍줍이 가능한 더 말이 필요 없는 물건입니다. 더 궁금하신가요? 언제든지 전화와 복부인 오픈톡방을 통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픈톡방은 더보기에 올려두었습니다. 복부인은 향동에서 멀지 않은 마곡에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현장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복부인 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배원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